안녕하세요. 인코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A 삼 강원천문대 레이아웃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음, 두 번째 영상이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wireframe을 살펴봐야 되겠죠. 전체 너비와 컨텐츠 너비와 그리고 영역별 어, 치수도 확인을 해야지 됩니다. 자, 어, 여러분들 전체 너비는 저희가 백 퍼센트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콘텐츠 너비는 천이백 픽셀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에이비씨디 영역은 지금 백, 삼백, 이백, 백으로 체크를 했습니다. 이제는 영역별 컨텐츠 구성을 볼 건데요. 성격이 블럭 성격인지 인라인 성격인지를 좀 체크할 거예요. A 영역은 로고가 왼쪽에 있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이 전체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인라인 성격을 유지해야 되니 부모 요소에게 display flex를 적용해야 됩니다. B 영역은 하나이니까, 어, 적용 대상이 안 되고요. C 영역은 지금 이렇게 삼 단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 블럭이 바로 여기 디아이브이인데 이 디아이브이들이 바로 인라인 성격으로 바뀌어야 되니까 또 display flex가 적용이 돼야 됩니다. D 영역이 조금 어려워요. D 영역을 한번, 음, 차근차근히 보겠습니다. 어, D 영역은 전체를 footer라고 할 건데 거기에서 이제 두 단계로 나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뉘고 있죠. 그래서, 어, 로고 영역의 크기에 맞춰서 이 왼쪽은 이백으로 했고요. 그래서 이름은, 어, 에프 일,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을 어, 컨텐츠 영역이라고 이제 한다면 그것이 이제 구조적으로 조금 그 에프 이와 에프 삼을 감싸주는 F박스가 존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 일과 F박스가 양쪽에 존재를 할 거고 display flex로 배치를 할 겁니다. 치수는 너비 이백, 그 다음에 너비 천으로 해줍니다. 자, 그 안에, 어, 이제, 어, 로고가, 어, 들어가는 건 이미지로 적용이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하단 메뉴와 copyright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요 성격이 어때요? 블럭 성격이죠. 위, 아래 있으니까. 이건 display flex가 안 들어가도 되는 것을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 너비가 높이가 오백이에요. 오, 백이에요. 그러면, 어, 에프 이는 높이가 오십 픽셀, 에프 삼도 네, 오십 픽셀이라는 것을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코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레이아웃을 보고 치수 계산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백, 천, 그리고 이백, 천, 그리고 컨텐츠 높이는 오십, 오십 이렇게, 어, 계산을 했고요. 그 다음에 C 영역의 컨텐츠는 수험자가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백, 사백, 사백 하면 천이백이 나오는 것을, 어, 생각하고 그 다음에 설계를 마쳤습니다. 이제 코딩을 하겠습니다. 자, body에 div, id, wrap을 넣어줍니다. div, id, A 영역은 header고요. 어, 지금 커서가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 C, V, V, V 하면 줄 카피가 되죠. 두 번째는 슬라이드예요. 세 번째는 콘텐츠 영역이죠. 네 번째는 footer 영역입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두고요. 음, header 영역부터 footer 영역까지 어, 여러분들 먼저 범위를 잡고 이제 그리고 안에 컨텐츠 영역을 하겠습니다. 자, wrap이 있고 네 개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카피해줬고 header, 두 번째는 슬라이드, 세 번째는 콘텐츠, 네 번째는 footer 영역입니다. 어, width는 천이백이었어요. 이제 여러분들 계산이 되죠? 가운데 배치하기 위해서는 마진 영과 auto를 넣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꺼번에 같이 그 코딩을 하고 싶다면 이렇게 커서를 추가하세요. 첫 번째 클릭, Alt키 누르고 추가 클릭하면 됩니다. width는 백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를 기준해서 백으로 할 거니까요. height는 일단 백 픽셀 header에 맞출 거고요. 백그라운드는 에프에프 C 해서 네, 이렇게 어, 같은 색을 해줬어요. 그러면 wireframe에서 먼저 기억하고 있죠. 슬라이드는 삼백, 컨텐츠는 이백. 그러면 여러분들 색깔도 바꿔주면서 음, 네, 이렇게 배치가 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전체 확인해 주고요. 음, 컬러는 뭐 특정 색깔을 어떻게 좀 주셔도 괜찮아요. 이제는 인덱스에서 네, 브라우, live server 바로 하셔도 되고 이미 한번 열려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렇게 체크하셔도 괜찮습니다. 새로 고침하면 되죠. 그래서 header 영역부터 footer 영역까지 들어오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조금 쨍한 색깔로 바꿨어요. 이렇게 변경이 됐어요. 이제 영 안에 들어가는 영역의 컨텐츠를 해보겠습니다. 음, header에는 div, 이제 콘텐츠는 클래스를 쓰시면 돼요. 로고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 navi, nav라고 하겠습니다. 이번에 콘텐츠 부분은 div 클래스 씨 일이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 컨트롤 C 브이브이 해서 두 번째는 이, 삼이라고 하겠습니다. footer는 아까 우리 확인했었잖아요. div 클래스 에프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옆에 이와 삼을 묶어주는 박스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F박스가 있을 거고, 그 안에 div 클래스 에프 이와 그 다음에 에프 삼이 존재할 겁니다. 먼저 구조를 파악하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런 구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자, 이제 씨에스에스를 갑니다. 여러분들 씨에스에스는 그 영역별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조금 그 단락을 나눠주는 형식으로 체크를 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여기는 header, 그리고 슬라이드, 컨텐츠, footer 미리 조금 정리를 해두는 것도 저는 추천합니다. 자, 그래서 header에는, header에는 로고가 있었고, 그쵸? 그리고 두 번째는 네, nav라고 했습니다. 이름은 여러분들이 정해주는데 그 컨텐츠 이름과 매칭이 되는 이름으로 어, 해주면 됩니다. 자, 컨텐츠 안에는 뭐가 있었죠? 클래스 씨일이 있었죠? 그러면 이, 삼도 같이 네, 삼 단이니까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footer는 어떻게 됐나요? footer는 어, 일단 에프 일이 있었어요. 그쵸? 그리고 에프 일 옆에 있는 박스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 에프 이가 있었고 또 에프 삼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보겠습니다. 먼저 선택 설계를 이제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header 끝내고 컨텐츠 끝내고 footer 끝내고 해도 괜찮습니다. 뭐 저는 지금 미리 적어줬는데 이걸 뭐 지금 안 적고 먼저 여기를 디자인 다 하고 네, 하나하나 하나 넘어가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로고와 이제 어, 내비게이션 nav를 해보겠습니다. 조금 키워볼게요. width가 이백 픽셀이었죠. height는 백 픽셀이었습니다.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어, 씨씨씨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카피해서 네, nav에 갖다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에프씨씨 해서 네, 빨간색을 줘보겠습니다. 브라우저 테스트를 하면 어떻게 나올까요? 네, 여기만 나오잖아요. 밑에 있잖아요. 그래서 꼭 해줘야 되는 거, 이 내부를 위로 올리기 위해서 지금 header에는 이제 필요 없는 코드 속성은 지워주세요. 어, 디스플레이 네, flex라고 해줍니다. 왜냐하면 이 자식 요소가 그 높이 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부모 요소가 높이 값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아까는 우리가 영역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 height 값을 줬지만 필요가 없, 없기 때문에 지워줬습니다. 브라우저 테스트하면 이렇게 두 개의 영역이 나오는 걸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C 영역이죠. 같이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사이즈가 같기 때문에 사백 픽셀이었고 height 값은 아, 요거 아까 삼백, 이백이었는데 잘못해줬네요. 그래서, 어, height 값은 이백 픽셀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는 공공 에프에서 파란색을 넣어보겠습니다. 브라우저 테스트를 해보면 이들은 블럭 성격이니까 어떻게 나올까요? 아래로 네. 자, 이렇게 아래로 쭉 내려오는 걸 이렇게 체크할 수 있어요. 파란 색깔. 혹시 뭐 색깔 여러분들 바꿔서 이렇게 바꿔주는 것도, 어, 좋기는 합니다. 음, 네, 이렇게 지금 바꿔봤어요. 그럼 이것을 또 위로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컨텐츠에 있는 height와 백, 그 백그라운드 지우고, 네, 자식 요소를 수평 정렬해라 display flex를 적용합니다. 브라우저 테스트 해보면 네, 이렇게 올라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footer 영역 할게요. footer 영역은 일단 에프 일은 width가 이백 픽셀이었어요. 그쵸? 그리고, 어, height는 백이었어요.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네, 이렇게 컬러를 줘보겠습니다. 그럼 그의 형제도 같이, 어, 디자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에프박스가 이렇게 천 픽셀이었죠. 그리고 네, 이렇게 컬러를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부모에게는 네, 필요 없는 속성은 지우고 디스플레이를 flex를 준다 라고 했습니다. 브라우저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 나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에프이와 에프삼에 대한 저 그 씨에스에스를 박스를 만들 건데, 어, width를 백 퍼센트 줘도 돼요. 왜냐하면 부모의 백 퍼센트니까. 아니면 천 픽셀을 줘도 괜찮습니다. 본인의 크기를 고정으로 갖고 가는 거니까요. 저는 백 픽셀을 주겠어요. Height는 반반 나눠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십 픽셀로 할 거고. 그러면 부모가 컬러를 가질 필요가 있나요? 아니죠. 왜냐하면, 어, 자식 요소에 배경이 있으면 부모는 겹쳐서 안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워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삼삼삼, 두 번째는 구구구, 육육육 처리를 무채색으로 해보겠습니다. 브라우저 테스트를 해보면 네, 위아래로 나뉘는 걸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레이아웃을 코드 완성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점검을 할게요. 에이치티엠엘 코드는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마지막 화면 보이시죠? 어, 멈춰놓고 확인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여러분들 여기에서 레이아웃을 마무리할 때 좀 우리가 영역을 잘 분리하기 위해서 여기 여러분들 주석 많이 달아주거든요. 음, 여기가 헤더의 끝이다 라고 종료 태그에 넣어주고요. 여기는 슬라이드의 끝이다. 시간이 이 정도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컨텐츠였고, 그 다음에 또 카피해서 footer, footer죠. 그래서 왜냐면 종료, 여기 div 종료 태그가 두 개 있는 경우에 많이 헷갈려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주석을 마무리하고 레이아웃을 완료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래서 레이아웃 해당하는 에이치티엠엘 완성했고요. 씨에스에스도 완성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화면을 보여드리는 건 점검 한번 하라는 거예요. 레이아웃 코딩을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잘 하셨나요? 네, 레이아웃 코딩은 어, 오 분 정도 소요가 되는 것 같아요. 그 이상은, 어, 좀 시간을 여러분들이 줄여야 됩니다. 네, 잘 완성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헤더 영역을 코딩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